시끄러운 뉴스들 속에서 당신의 일상은 여전히 평온하게 흘러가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딱 일 년 전 전 세계가 숨죽여 지켜봤던 그 비현실적인 장면을 기억하십니까? 거대한 로켓이 발사대로 돌아와 젓가락 같은 팔에 안기던 그 순간은 영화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알고 있던 경제의 법칙들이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되었다는 신호였습니다. 당신은 그동안 테슬라의 주가 등락을 보며 환호하거나 좌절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그 모든 것이 진짜 목적을 숨기기 위한 거대한 연막작전에 불과했다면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열광했던 전기차 혁명은 어쩌면 본편을 위한 아주 비싼 예고편이었을 뿐입니다. 이제 막 시작된 진짜 이야기의 주인공은 당신의 계좌를 위협할 스페이스X입니다. 도대체 왜 테슬라는 미끼였으며 스페이스X가 어떻게 세계 경제의 정점에 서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면 먼저 일론 머스크라는 인물의 뇌 구조를 해부해야 합니다. 그에 대한 호불호는 잠시 접어두십시오. 지금은 감정보다 냉정한 분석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의 모든 성공 방식을 관통하는 단 하나의 무서운 키워드는 바로 제일 원칙 사고입니다. 남들이 관습적으로 받아들이는 모든 것을 거부하고 가장 기초적인 물리 법칙까지 파고드는 것입니다. 이십여 년 전 러시아에서 로켓 구매를 거절당했을 때 그는 좌절하는 대신 계산기를 들었습니다. 로켓의 원자재 가격이 완제품 가격의 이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나머지 구십팔 퍼센트의 거품을 제거한다면 압도적인 가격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국가조차 힘겨워하던 우주산업에 뛰어든 무모한 도전은 그렇게 철저한 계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차가운 이성이 만들어낸 결과물은 지금 기존의 모든 경쟁자들을 잔혹하게 학살하고 있습니다. 그의 계획 속에서 테슬라 역시 이 거대한 목표를 위한 하나의 부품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타고 다니는 테슬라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무언가를 훈련시키는 데이터 수집기입니다. 경쟁사 웨이모가 비싼 센서와 정밀 지도에 의존할 때 테슬라는 과감하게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머스크는 그것을 불필요한 보조바퀴라 비웃으며 오직 카메라와 인공지능 신경망만 남겨두었습니다. 인간이 눈과 뇌로 운전하듯 기계도 똑같은 방식으로 세상을 배워야 한다는 위험한 도박이었습니다. 지금 도로 위를 달리는 수백만 대의 테슬라는 단순한 차가 아니라 에이아이 훈련병들입니다. 이들이 수집한 도로 위의 모든 물리적 데이터는 곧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의 두뇌가 됩니다. 자동차의 껍데기를 벗기고 로봇의 몸체를 입히면 노동 해방을 위한 완벽한 도구가 탄생합니다.
여기서 벌어들인 막대한 현금과 기술은 고스란히 당신을 떠나 화성행 티켓으로 변환됩니다. 이제 시선을 땅에서 하늘로 돌려 스페이스X가 장악한 우주의 냉혹한 현실을 직시하십시오. 세계 최대 기업 아마존조차 생존을 위해 적군에게 손을 벌리는 기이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제프 베이조스와 머스크는 서로를 혐오하는 앙숙이지만 비즈니스의 세계는 감정보다 잔인했습니다. 아마존의 야심작인 위성을 쏘아 올리기 위해 경쟁사 스페이스X의 로켓을 빌려야만 했습니다. 이것은 전쟁 중인 장수가 적군의 수송기에 자신의 보급 물자를 실어보내는 꼴입니다. 자존심 강한 베이조스가 도대체 왜 이런 굴욕적인 계약서에 서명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현재 지구상에는 스페이스X를 대체할 수 있는 대안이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파수 사용권을 지키려면 정해진 기한 내에 수천 개의 위성을 반드시 띄워야만 합니다. 아마존이 자체 로켓 개발에 실패하는 동안 스페이스X는 이미 지구의 하늘을 뒤덮어버렸습니다. 궤도에 올라간 위성의 숫자 차이는 단순한 격차가 아니라 학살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더 절망적인 것은 경쟁자들이 도저히 따라올 수 없는 압도적인 발사 비용의 차이입니다. 남들이 한 번 쏘는데 수천억 원을 쓸 때 스페이스X는 그 비용을 조각 내어 버렸습니다. 주주들에게 소송을 당하지 않으려면 자존심을 구기고 머스크의 로켓에 올라타야만 합니다. 이 독점적 지위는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진 운이 아닙니다. 머스크가 집착적으로 매달렸던 수직 계열화 전략이 만들어낸 필연적인 결과였습니다. 보통의 항공우주 기업들이 수천 개의 하청업체에 의존하며 서류 더미에 파묻힐 때였습니다. 스페이스X는 엔진부터 작은 나사 하나까지 직접 공장에서 찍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부품 하나를 바꾸기 위해 몇 년을 기다려야 했던 낡은 관행을 완전히 파괴해버린 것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그 즉시 옆 부서로 달려가 해결하는 속도가 괴물 같은 격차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경쟁자들의 숨통을 완전히 끊어버린 결정적인 기술혁명이 등장합니다. 인류가 수십 년간 당연하게 여겼던 로켓은 일회용이라는 고정관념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수천억 원짜리 비행기를 한 번 타고 바다에 버리는 항공사를 상상해 보십시오. 머스크는 미친 사람 취급을 받으면서도 기어이 로켓을 다시 땅으로 착륙시켰습니다. 처음에는 기적이라 불렸던 그 장면이 이제는 너무나 당연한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로켓 하나를 닫고 조여서 서른 번 넘게 재사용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택시를 매번 폐차하는 회사와 같은 차로 계속 영업하는 회사의 싸움은 이미 끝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에만 이틀에 한 번꼴로 우주를 향해 무언가를 쏘아 올렸습니다. 이것은 경쟁이 아니라 혼자서 운동장을 독차지하고 뛰는 독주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로켓 발사보다 더 무서운 것은 스페이스X가 숨겨둔 진짜 황금알입니다. 바로 당신의 머리 위 오백 킬로미터 상공을 촘촘히 포위하고 있는 스타링크 위성들입니다. 한국에서도 이미 서비스가 시작되었고 이는 단순한 인터넷망이 아닙니다. 기존 위성보다 육십 배나 가까운 거리에서 지구상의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빨아들입니다. 태평양 한가운데 선박부터 사막의 오지까지 이제 숨을 곳은 지구상에 없습니다. 게임은 물론 화상회의조차 끊기던 옛 위성 인터넷의 답답함은 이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느려터진 와이파이에 분통을 터뜨리던 당신의 경험도 곧 박물관으로 갈 것입니다. 가입자 팔백만 명을 향해 가는 이 서비스는 연간 이십조 원이 넘는 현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로켓을 쏘아 올려 버는 돈보다 인터넷 요금으로 들어오는 수입이 훨씬 더 거대해진 것입니다. 투자자들이 이 기업에 열광하는 진짜 이유는 바로 이 막대한 현금 흐름의 창출 능력입니다. 단순히 꿈만 꾸는 몽상가가 아니라 매달 조 단위의 자금을 찍어내는 기계를 완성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머스크가 이토록 돈에 집착하고 공장에서 쪽잠을 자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부자가 안락한 요트 대신 차가운 발사대를 선택한 광기의 근원을 들여다보십시오. 그는 인류가 단 하나의 행성에만 머무르는 것은 확률적으로 너무나 위험한 도박이라고 믿습니다. 인구 감소와 소행성 충돌 같은 재앙이 닥치면 지구상의 모든 의식은 영원히 꺼질 수 있습니다. 과거 공룡들이 우주로 나갈 기술이 없어 멸종했듯 우리도 같은 운명을 맞을지 모릅니다. 그는 지구라는 유일한 보금자리가 사라질 경우를 대비해 인류를 위한 생명보험을 들려합니다. 그 보험의 이름이 바로 화성이며 그곳으로 가는 열쇠가 역사상 가장 거대한 로켓 스타쉽입니다. 높이 백이십 미터에 달하는 이 괴물은 한 번에 백오십 톤의 물자를 화성으로 실어 나를 수 있습니다. 기존 로켓보다 열 배 이상 강력하면서도 비용은 획기적으로 낮춘 물리법칙의 극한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화성으로 가는 문이 열리면 먼저 무인 우주선 다섯 대가 그곳으로 향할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무사히 착륙한다면 이 년 뒤에는 당신과 같은 인간이 그 우주선에 탑승하게 됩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백만 명을 이주시켜 자급자족 도시를 건설하겠다는 계획은 공상과학 소설이 아닙니다. 지금 당신이 비웃고 있는 이 화성 식민지 계획은 과거 전기차나 로켓 재사용처럼 현실이 됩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를 던지고 기어이 현실로 만들어 버리는 것이 그가 살아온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나사조차 스페이스X 없이는 우주 비행사를 보내지 못하는 현실이 그의 능력을 증명합니다. 그의 비전은 단순히 로켓을 쏘는 것을 넘어 경제의 근본적인 구조를 바꾸는 데 닿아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이 완성되는 날 인간은 지긋지긋한 노동의 굴레에서 해방될지도 모릅니다. 돈이라는 개념이 사라지고 에너지가 곧 새로운 화폐가 되는 급진적인 미래를 상상해 보십시오. 테슬라와 스페이스X는 그 새로운 세상을 지탱할 두 개의 거대한 기둥이 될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냉철한 투자자로서 리스크를 직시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스페이스X의 앞길에는 장밋빛 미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치명적인 지뢰밭도 깔려 있습니다. 가장 큰 위협은 바로 키맨 리스크, 즉 일론 머스크라는 한 인간에게 집중된 권력입니다. 회사의 모든 결정이 그의 뇌에서 나오는 상황에서 그의 부재는 곧 시스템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과도한 업무로 인한 번아웃이나 예측 불가능한 돌발 행동은 주가를 곤두박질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그의 트윗 한 줄에 요동쳤던 기억을 당신은 이미 생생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스타링크는 이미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강력한 군사 무기임이 입증되었습니다. 이는 곧 세계 각국 정부와 군대의 견제 대상이 되었다는 서늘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중국이나 러시아가 자국의 안보를 위협한다며 위성을 공격하거나 서비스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이미 스타링크를 금지하고 독자적인 위성망 구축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경쟁자들의 추격 또한 무시할 수 없는 변수이며 영원한 일 등은 역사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프 베이조스의 블루오리진도 막대한 자금을 쏟아부으며 격차를 좁히기 위해 안간 힘을 씁니다. 국가 차원에서 우주 굴기를 외치는 중국의 무서운 속도는 가장 강력한 잠재적 위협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위험 요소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자본은 스페이스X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백 년 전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가 바닷길을 독점했듯 지금은 우주 항로가 독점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시장 점유율 일 위가 아니라 길목을 틀어쥐고 통행료를 받는 절대 권력입니다. 독점을 넘어선 지배의 단계에 들어선 기업을 외면하는 것은 투자자로서 직무 유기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직 상장되지 않은 이 폐쇄적인 성에 우리는 어떻게 진입해야 할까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월가에서는 역사상 가장 거대한 기업 공개가 있을 것이라 수군거리고 있습니다. 현재 장외시장에서 평가받는 기업 가치만 해도 이미 천팔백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상장하는 순간 전 세계 시가총액 순위를 단숨에 갈아치울 핵폭탄급 이벤트가 될 것입니다. 사우디 아람코가 세웠던 기록조차 가볍게 뛰어넘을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지금 당장 주식을 살 수 없어 손가락만 빨아야 하는 처지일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우리는 몇 가지 우회로를 통해 이 거대한 흐름에 숟가락을 얹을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첫 번째 전략은 머스크가 흘린 힌트를 믿고 테슬라의 주주가 되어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는 충성스러운 장기 주주들에게 스페이스X 투자 우선권을 주고 싶다는 의중을 내비쳤습니다. 확정된 약속은 아니지만 팬덤을 중요시하는 그의 성향상 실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두 번째는 이미 스페이스X의 지분을 보유한 알파벳 같은 기업에 간접 투자하는 것입니다. 또는 비상장 주식 펀드를 통해 조금이라도 지분을 확보하려는 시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상품들은 엄청난 프리미엄이 붙어 있어 자칫하면 본전도 못 찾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이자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상장 당일까지 현금을 모으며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테슬라 상장 초기에 투자했던 사람들이 지금 어떤 부를 누리고 있는지 기억하십시오. 천만 원이 삼십억 원이 되는 마법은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오는 냉혹한 기회입니다. 스페이스X가 제이의 테슬라가 될지 아니면 그 이상이 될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기업이 그리는 미래가 단순히 돈을 버는 것 이상이라는 점입니다. 한 테슬라 주주가 커뮤니티에 남긴 글은 숫자가 채워주지 못하는 투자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일론이 나의 꿈을 대신 이뤄주는 것 같아 그저 믿고 돈을 맡긴다는 고백이었습니다. 화성으로 떠나는 모험과 고단한 노동에서의 해방은 우리 모두가 가슴속에 품은 욕망입니다. 투자는 차가운 수익률 계산을 넘어 내가 원하는 미래에 베팅하는 가장 적극적인 행위입니다. 머스크는 미래를 관망하는 대신 그 미래의 일부가 되기를 선택했다고 수없이 말해왔습니다. 인터넷이 정보의 바다를 열고 스마트폰이 손안의 세상을 만들었듯 이제 우주의 차례입니다. 테슬라가 보여준 전기차 혁명은 어쩌면 다가올 거대한 파도의 시작에 불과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우주산업은 폭발 직전의 화산처럼 거대한 에너지를 응축하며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당신은 이 거대한 역사의 현장에서 그저 박수만 치는 관객으로 남으시겠습니까? 아니면 리스크를 짊어지고 과감하게 뛰어들어 역사의 주주가 되는 길을 택하시겠습니까? 선택은 오롯이 당신의 몫이지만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 기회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인류가 본격적으로 우주로 댐을 올리는 대항해 시대가 곧 개막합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이 흐름을 추적하여 당신에게 전달할 것입니다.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미래의 부를 선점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행동해야 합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는 작은 행동이 당신의 이천삼십 년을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스페이스X의 뒤를 맹렬하게 쫓는 중국의 우주 굴기를 파헤칠 것입니다. 그 실체가 과연 무엇이며 미국은 어떻게 그들을 저지하려 하는지 팩트로 뼈를 때리겠습니다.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당신의 인내심과 호기심에 깊은 감사를 표합니다. 부디 이 영상이 당신의 투자 나침반이 되어 거친 바다를 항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미래는 기다리는 자의 것이 아니라 그것을 향해 먼저 달려가는 자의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확인한 것은 단순한 기업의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거대한 부의 이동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당신이 기억해야 할 핵심은 네 가지입니다. 첫째, 제일원칙 사고가 만들어낸 압도적인 원가, 경쟁력은 이미 경쟁자들을 초토화했습니다. 둘째, 테슬라와 스페이스X는 서로 다른 회사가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셋째, 스타링크는 화성으로 가는 길을 닦아줄 마르지 않는 현금 인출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넷째, 이천이십육 년으로 예정된 상장은 당신의 계좌 앞자리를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이 네 가지 퍼즐 조각을 맞추는 순간 막연했던 미래는 선명한 투자 지도로 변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완벽해 보이는 시나리오 뒤편에는 아직 우리가 다루지 못한 어두운 그림자가 있습니다. 빛이 강할수록 그림자도 짙어지듯 스페이스X의 독주는 필연적으로 강력한 반작용을 부릅니다. 미국 정부가 한 기업에게 우주 통행권을 모두 넘겨주는 것을 언제까지 용인할지 알 수 없습니다. 독점 금지법이라는 서슬퍼런 칼날이 언제 머스크의 목을 겨눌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지정학적 리스크는 상상 이상으로 복잡하고 위험하게 얽혀 있습니다. 우주기술은 곧 미사일 기술이며 이는 국가의 생존이 걸린 안보 문제와 직결됩니다. 당신의 포트폴리오를 지키기 위해서는 화려한 로켓 발사뿐만 아니라 이 냉혹한 정치 역학을 읽어야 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이 위험한 체스판의 진짜 플레이어들을 무대 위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특히 태평양 건너편에서 조용하지만 무섭게 힘을 키우고 있는 붉은 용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들은 스페이스X가 열어젖힌 우주시대의 문을 닫아버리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업 간의 경쟁이 아니라 패권국들의 자존심을 건 제로섬 게임입니다. 당신이 이 거대한 싸움의 흐름을 놓친다면 투자의 가장 중요한 변수를 잃어버리는 셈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탐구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깊고 위험한 곳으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지금 당신의 머릿속에는 호기심과 두려움이 복잡하게 뒤엉켜 있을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우주가 가져다줄 엄청난 기회에 가슴이 뛰고 설레일지도 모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내가 가진 자산을 잃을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엄습할 것입니다. 바로 그 두 가지 감정, 탐욕과 공포가 시장을 움직이는 진짜 엔진입니다. 현명한 투자자는 이 감정에 휩쓸리는 대신 파도 위에서 균형을 잡는 법을 배웁니다. 오늘 제가 던진 수많은 질문과 정보들은 정답이 아니라 생각의 재료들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요리하여 당신만의 투자 철학으로 만들지는 전적으로 당신에게 달렸습니다. 누군가는 이 영상을 보고 흘려듣겠지만 누군가는 오늘 밤 잠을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불면의 밤을 보낸 소수의 사람들만이 십 년 뒤 웃으며 과거를 회상할 것입니다. 당신이 어느 쪽에 서 있을지는 오늘 당신이 내리는 작은 결정들에 의해 좌우됩니다. 단순히 주식을 사고 파는 행위를 넘어 세상을 읽는 눈을 뜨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주산업은 이제 막 태동기를 지나 폭발적인 성장기로 진입하려는 찰나입니다. 초기에 혼란과 거품은 필연적이지만 그 속에서 진짜 보석을 가려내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저희 채널은 그 안목을 기르기 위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가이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매주 쏟아지는 뉴스 홍수 속에서 진짜 중요한 신호만을 걸러내어 전달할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눈을 크게 뜨고 다가오는 미래를 똑바로 응시하십시오. 준비된 자에게 위기는 언제나 가장 큰 기회의 다른 이름이었음을 역사는 증명합니다. 지금 당장 당신의 노트에 오늘 느낀 점과 앞으로 공부해야 할 키워드를 적어보십시오. 그 작은 메모 한 줄이 훗날 당신의 인생을 바꾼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영상을 정리하며 당신에게 드릴 마지막 메시지를 준비했습니다. 미래는 당신에게 허락을 구하지 않으며 그저 준비되지 않은 자들을 무심하게 짓밟고 앞으로 나아갈 뿐입니다. 당신은 두려움에 떨며 눈을 가릴 수도 있고 용기를 내어 다가오는 거대한 기회를 움켜쥘 수도 있습니다. 스페이스X는 돈과 권력의 법칙을 송두리째 다시 쓰게 될 거대한 지각 변동의 화려한 예고편일 뿐입니다. 공상과학이 현실의 역사가 되는 시대로 진입하고 있으며 당신의 포트폴리오도 반드시 이 변화를 반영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질서를 그저 지켜만 보고 있지 않을 강력한 적수가 태평양 건너편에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미국의 독주를 막기 위해 국가의 명운을 걸고 덤벼드는 중국의 우주 굴기를 파헤칩니다. 붉은 용의 야망은 단순한 기술 경쟁을 넘어 우주의 주인이 되어 세계 패권을 탈환하는 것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충돌은 누가 인류 최후의 고지를 점령할지 결정하는 가장 치열한 대결이 될 것입니다. 이 거인들의 싸움 등 뒤에서 어떤 기업이 웃고 어떤 기업이 울게 될지 냉정하게 분석하겠습니다. 전쟁의 포화 속에서도 돈을 버는 자들은 언제나 존재했으며 당신이 바로 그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 이 격동의 시장에서 길을 잃지 않고 불을 지키고 싶다면 진실을 가리키는 나침반이 필요합니다. 저희 슈임당 채널이 당신의 가장 든든한 항해사가 되어드릴 테니 이 여정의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지금 누르는 구독 버튼 하나가 당신이 정보의 홍수 속에서 익사하지 않도록 지켜줄 구명조끼가 됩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세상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공유하여 함께 부의 미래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혼자일 때보다 함께 공부하고 토론할 때 더 멀리, 더 정확하게 미래를 내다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충격적이고 날카로운 팩트로 당신의 뇌를 깨우는 통찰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저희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신 당신의 열정과 투자에 대한 진심에 경의를 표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당신의 성공 투자를 돕는 파트너 슈임당이었으며 곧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부디 오늘 밤은 두려움보다는 설렘을 안고 다가올 내일의 주인공이 되는 꿈을 꾸시길 바랍니다.